응,
와, 세상에.
도토리 쌀, 이 껍질 깐 거 보고 그 안에 알맹이 보고 그러거든.
쌀이라고.
도토리 쌀을 물에다가 물에다가 삼 일간 울려요.
아, 살이 아니라 쌀. 응.
응.
이렇게 해서 또 말, 이게 이틀을 여기 담궈서 벌레지들 뺄 거 빼고.
응.
도토리 언니가 직접 주운 거잖아요.
네.
양주골 이야기입니다. 경기도 양주. 어머니 고춧가루 농사 잘 지셨고 지금 이제 도토리 작업 하셔갖고 찰도토리랍니다.
이거는 믿고 구매하셔도 진짜 좋은 도토리 가루입니다.
이렇게 잘 자란 거는 지금 다 찰도토리예요.
응.
이런 거. 줍기도 힘들고 요즘에 보기도 드물어.
응.
저는 이게 다 사라진 줄 알았어요. 멸종돼서 까만 거 썩은 거 아니고요.
없는 줄 알았어.
이렇게 검정색으로 되는 게 마르는 과정이래요.
이렇게, 응. 말라, 응.
이게 지금 정상으로 마르고 있는 것들 다 이렇게 까맣게 될 때까지 말린답니다.
응.
자, 언니들 경기도 양주에서 양주골 이야기 채널을 운영하시는 양주골 어머니께서 직접 뒤에 산에서 이렇게 공기 좋은 곳에서 직접 하나하나 주우셔갖고 작업해 놓은 도토리입니다. 갓도토리래요. 갓도토리, 찰도토리라고도 하고요. 이렇게 상수리와 도토리의 차이가 이렇게 큰 것들은 상수리, 이거는 도토리인데요. 이게 비율이 삼 대 칠 돼야 된대요. 상수리가 삼, 그 다음에 요 찰도토리가 칠. 이렇게 비율로 해야 맛있고 찰지답니다. 황금 비율이에요. 황금 비율. 우리는 어려우니까 이렇게 어머님이 직접 다 산에서 주우셔갖고 작업해 놓으신 도토리, 우리는 요 별미로 하나를 먹어도 제대로 된 도토리묵 오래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양 많지 않아요. 직접 주우셨다 보니까. 그리고 백 퍼센트 다른 거 없이 이렇게 거뭇거뭇한 거는 썩은 거 아니고 이렇게 자연현상이에요. 마르면서 당연히 이렇게 까맣게 될 때까지 말려야 한답니다. 오랜 시간 죽기도 힘들지만 작업하는 것도 너무 힘듭니다. 그런데 이렇게 고된 작업을 하셔갖고 우리가 건강한 제대로 된, 요즘 뭐 만나기도 어려워서 사실은 돈 있다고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만나기가 어렵고 믿을 수가 없잖아요. 제가 검증합니다. 이렇게 양주골 이야기 어머님이 직접 주우셔서 관리하신 도토리묵, 아니 도토리 가루, 지금 아직은 아니고요. 십일월 초쯤 될 거랍니다. 가루를 직접 다 하셔가지고 요거를 일 킬로그램 단위입니다. 우리가 언제 또 이런 거를 어떻게 만나겠어요. 믿을 수 있고, 더구나 요즘은 상수리로 대부분이라는데 도토리도 없어서 찰도토리로 해서 이렇게 황금 비율로 만들어 놓은, 네, 양주 어머님의 도토리 가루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밤도 있고, 오, 들어있네. 깨 잘라놓으셨어. 깨단들.
오늘 경기도 양주의 도토리, 전에 말씀드렸던 도토리 주는데 왔습니다. 오늘 도토리 주우러. 여기도 상수리 이렇게 많아요. 어, 이거 언제 다 주워가야 되는 거 아닌가? 지금 제가 어머님을 못 찾고 있어서. 와, 여기 진짜 많다. 우선 어머님부터 찾고. 와, 여기에는 이렇게 밤도 근데 사람이 없나 보다. 아, 멀쩡한. 아유, 어머님이 어디에 계실까? 와, 여기는 진짜 밀집 다 쏟아져 있어요. 한 군데 다 밀집이야, 밀집. 그냥 여기는 이런 게 아무도 신경 안 쓰고 안 가져가는구나. 밭이에요, 밭. 반밭이네, 반밭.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우, 도토리보다 밤이 더 많아. 밤은 죽지도 않아, 진짜. 아, 어머니 그쪽에 계세요? 이렇게 산에들 올라오면 다 길을 잃어. 아, 드디어 찾았습니다. 드디어 찾았어. 엄니, 안녕하셔요. 아이고, 그냥 열심히 달려왔어요. 제가 지금 <clears throat> 근데 감기가, 감기가, 목감기가 와서 괜찮은지 모르겠네. 오, 엄니도 이제 익숙하겠어. 우리 구독자분들이 <laughs> 고추 농사 지시느라고 애쓰셨어요. 고추 어떻게 됐어, 엄니? 이제 다 나갔어요? 고춧가루?
다 나갔어.
제가 오다 보니까 어머니 밤이 밟혀.
밤도, 아유, 밤은 여기 흔해가지고.
여긴 너무 흔해서 주지도 않고 쳐다도 안 보나.
응.
<laughs> 진짜 너무 멀쩡한데.
밤, 밤 내 갈 때 좀 주워 가져가지.
아, 그래갖고 너무 멀쩡한데 그게 그대로 다 있길래.
사가지고 냉장고 여는 거 있는데.
아이고, 이게 저기구나. 이렇게 마르니까 잘 보이지도 않아서.
이게 다, 이게 찰도토리요.
찰도토리라는 게 일반 도토리랑 다른 거죠.
예, 상수리가 아니잖아. 다 찰도토리야, 이거.
그러니까.
이게 많이 들어가야 묵이 맛있지. 지금 나오는 묵가루들은 거의 상수리라고.
어. 그러니까 상수리 도토리를 아시려나? 이렇게 길쭉한 거 이런 게 도토리인 거고.
상수리는 이게 다, 이게 다 찰도토리.
잘지, 잘아요.
예, 다, 다 찰도토리야, 이게.
그쵸? 이걸로 해야 맛있구나.
예, 이게 이제 지금 상수리들은 다 떨어지고 일차적으로 다 떨어지고 없지.
그래서 도토리묵인데 다 상수리 같다니까.
얘네들은 이제 떨어지기 시작하거든.
어. 이걸 알아보신 분들이 계셔서 그때 우리가 도토리 줍는다고 했더니 바로들 주문 전화 와가지고 몇 분이 주문을 하셨어.
예. 어,
그래서 저도 좀 사고 싶고. 와, 이 작업을.
이거를 내가 주니라고.
<gasps> 세상에. 근데 진짜 많다, 많기는 이쪽이 공기도 좋고.
응. 그 내가 어저께 하루 종일 또 허리가 아파가지고 좀 의자 가져와서 <laughs> 앉아가지고 비니비자.
이렇게. <gasps> 그러니까 이거 힘드셔서 세상에. 아이고, 이렇게 힘들게 하나하나 다 읽어서 하는 도토리 가루입니다. 백 퍼센트 지금 여기가 바로 옆에가 부대 있고 강원도랑 가까운, 음, 아까 북한하고 가까운
여기, 여기 부대요. 여기가 진짜, 진짜 청정지역이지, 여기는.
양주입니다. 진짜 청정지역.
완전 청정지역이지. 아니, 여기는 별로 없고, 저쪽으로 가야 돼.
와, 이게 진짜 세상에. 그리고 제가 이거 주워 봤거든요? 끼리끼리 모여있더만.
응.
이빠, 이빠, 이빠. 이거를 다람쥐가 갖다 모아놓은 다음에 먹으려고.
응.
아니요?
다람쥐가?
응, 다람쥐가 이렇게
다람쥐 먹을 건 너무나 많지. 여기는 나 혼자 주스니까 한계가 있어. 너무 많죠, 다람쥐 먹을 거는.
이거를 언니 보니까 하나가 있다? 그럼 그 주변에 앉아서 그 주변을 뒤져야 돼. 이렇게 낙엽으로 얘네들이 이렇게 덮어놔. 이렇게 못 가져가게 하나 봐. 이렇게 덮어놓고 일 년 동안 그거 먹나 봐요. 식량인가 봐. 얘네 식량을 숨겨놓은 걸 내가 파헤쳐 갈래니.
이 도토리가 너무 많이 떨어져서.
와, 진짜 많다 근데.
근데 노란 것만 주세요.
아, 다 주스면 안 되고 가려서.
노란 거 하는 거는 벌레 먹어서 못.
아, 어, 이렇게 넓은 산에. 아니, 근데 밤도 진짜 지천인데 아무도 안 건드리고.
응.
이거 뭐 도토리 줍기도 바빠서 원 진짜 밤까지는
그 맨날 이러고 있으면 집안은 엉망이야, 지금.
까지 뚜껑에 덮여 있는 애들이 좋네, 상태가. 오빠, 얘네들이 이렇게 다 모여있어. <laughs>
여기 가비에서 뚝 떨어져가지고. 여기는 해가 드니까.
음. 아, 진짜 저희 이렇게 주워서 이걸 또 이제 한참 말려야 되죠.
물에 씻어서 물에 담갔다가
네. 어.
이틀 담가요. 이틀 담갔다가 건져서 생수 안으로 넣으면 생수한테 좀 많이 넣으면
아, 다 씻어서 담갔다가 말리시는구나.
음.
그 떫은 거나 뭐 그거 빼느라고 그러는 건가?
그런 것도 있고, 걔네들 그냥 놔두면 이 안에 벌레가 있어요. 벌레가 지내는 거기 때문에 음, 벌레 생기지 말라고.
아, 벌레 나오라고. 옆에가 바로 부대예요. 오늘 부대 뭔 일 났나 배?
몰라, 노래소리가 나네.
오늘 가을이라 축제 하나? 체육대회 같은 거 하나?
걔들은 안 되지.
뭐가 넘어?
구독자 수 백 명이 넘었다고.
구독자 수가. 진짜?
나 알지도 못하는데, 예.
<laughs> 백 명 넘으셨어?
그 축하합니다.
와.
그러고 왔더라고.
와, 와. 그때 그, 그 기분.
<laughs> 몰라, 난 그냥 덤덤해.
그, 그 기분으로.
그런가 보다.
아, 그러시구나.
<laughs> 그래서 내가, 어머, 나 백 명이, 백 명이 넘었어.
그래도 언니 대단하시다.
그랬더니 뭐가 백 명이냐.
와, 대단하셔.
유튜브 보는 사람들 구독자 수가 백 명이 넘었어.
양주골. 그때 제목이 뭐였지, 언니?
그랬더니, 양주의 이야기.
양주골 이야기.
응.
여러분들 양주골 이야기요. 엄니 유튜브 개설하셨어요. 직접 이제 저를 못 믿으시는 분들은 엄니한테 직접 전화하셔서 직거래 하셔야 돼. 직거래 하셔야지. 여러분 여기 도토리 주스러 산에 왔는데요. 양주골, 양주골 이야기 어머님네 유튜브에 치시면 양주골 이야기 나와요. 어머니 일상 올리실 거예요. 양주골 노부부 이야기. 그래서 농사를 계속 이렇게 지시니까 여기가 부대가 있어요. 연천, 동두천 가까우니까 부대들이 산이랑 다 삥 둘러싸여 있어서 옆에 난리가 났어.
내 함성 지르는 소리 들리냐고 말하니.
그러니까 군대 보내놓은 엄니들은 이거 보면은 아들 생각 간절하겠다.
응, 그렇지, 맞아.
누군가의 지금 아들들이지 다 저렇게. 그래서 세상이 어지럽고 전쟁으로 지금 슬픕니다만은 그래도 우리를 지켜주기 위해서 저렇게들 애쓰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든든합니다. 지금 양주골에서 이렇게 줍는 도토리, 상수리랑 다르게 도토리래요. 요 도토리 제가 잘 찍어서 백 퍼센트로 해서, 여기 뭐 백 퍼센트나 많아 뭐 다른 거 섞기가 더 힘든 거잖아. 일이고 오히려 그게 불가능하지. 어르신들은, 시골 어르신들은 그 할 줄도 모르고. 그래서 진짜 믿고 사시면 돼요. 진짜 믿고 사시면. 그리고 이런 거를 만날 수가 없어. 중요한 거는 어디 가서 사고 싶어도 돈 준다고 그래도 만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때 철에 한 번씩 어, 진짜 하나를 먹어도 제대로 된 걸로, 하나를 먹어도 제대로 된 걸로 맛보실 수 있게 요때는 한번 제대로 된 거 한번 맛봐보세요들. 많지도 않아. 근데 이렇게 어르신이 혼자 주스셔서 이렇게 모아놓는 거니까 양이 얼마나 나올지.
저게 장난이 아니고.
이 시간과 이거를 자연이 주는 것도 있지만 이 시간들이 이렇게 하나하나 해서 만들어진 거가 비싸다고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아, 상수리 또?
비싸다고 하시면은 그것도 어려워. 그것도 상수리도.
있잖아요.
어머님이 우리는 다른 거 안 섞은 것만도 지금 thank you인데 어머님 또 여 와중에서도 상수리랑 도토리랑을 해서 찐해서 지금 구분을 해주시는 거야. 요 도토리가 찰지고 맛있는데 요것만 백 퍼센트 해도 너무 찰져갖고 또 맛이 떨어진다는 식감이. 그래서 상수리를 조금 이제 몇 대 몇으로 섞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건데, 저는 지금 계속 상수리든 도토리든 이렇게 실제 주워서 요것만 백 퍼센트 하는 데가 파는 건 그렇지가 않잖아요. 다른 가루를 섞고 하잖아. 그래서 이것만도 이렇게 공기 좋은 데서 직접 이렇게 다 주운 걸로 된 가루를 만나기가 쉽지 않으니까.
여러분, 요때, 요때 별미로 한번 드셔보세요. 보통 이게 판매할 때는 얼마큼씩 팔아요? 고추는 뭐 열 근 이러잖아요. 얘는 어떻게?
이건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응.
그럼 일 킬로그램씩 밖에 못 하겠네. 일 킬로그램씩 하면 일 킬로그램씩 해서 많지 않겠네. 제가 댓글에다가 달아놔 드릴게요. 주문하실 수 있도록 먼저 전화 주셨던 분들 하고 상수리랑 도토리랑 이따가 제가 카메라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안 보인다. 흘릴까봐. 이게 한 해, 한 해 열리면 한 해 안 열리고 많고 적고 하되는데 그 올해가 엄청 많겠네.
여기가 안 그래도 돌려주다
이봐, 낙엽을 치워봐야 돼. 다람쥐들이 다 물어다가 낙엽으로 덮어놨어. 한도 끝도 없이 보게 되겠어요. 한도 끝도 없이. 이렇게 눈 조금 돌리면 있고 입구에서 한도 끝도 없이.
<laughs> 돌려 저 아줌마 다 보고.
안 멈추겠는데 이거?
아, 여기 놀이터네, 놀이터. <laughs>
<laughs> 그러니까 운동도 되고 공기도 좋고.
응.
와, 뭐 눈 돌리면 있고 눈 돌리면 있으니 이거 뭐 떠날 수도 없고 마냥하게 되네. <laughs> 세 개가 나란히. 뺑 둘러 산입니다. 경기도 양주시입니다. 찰도토리랍니다. 찰도토리. 그냥 도토리 아니고 상수리 아니고 찰도토리입니다. 양주골 이야기에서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엄니도 그럼 언니 유튜브 채널에도 올려놓으실 거죠?
아니, 나 일부 올라갔어.
아, 벌써 그러면 나 가져갈 거 없는 거 아니요?
주문 받아. 준비를 못했어.
<laughs>
내가 어떻게 해서든 맞춰줬어.
와, 이렇게 쉽지 않죠. 아무리 철이어도 이렇게 산에 가서 이 많은 시간을 들여서 주운 걸로만 만든다라는 게 쉽지 않은데 우리 직접 이렇게 다 주워서 제가 같이 동행하면서 이렇게 믿고 소개하니까 양주골 어머님이 공기 좋은 산에서 뒷산에서 주운 찰도토리랍니다. 일반 시중에 나와 있는 상수리가 아니라 더 찰지고 맛있대요. 그래서 이걸 철에 한번 맛봐보세요.
저 주실 거야? 나 내려갈라 그런데. 애 와서 주라고.
양이 많지는 않겠죠? 이렇게 하나하나 주워서 만든 거니 제가 얼른 소진시까지만 선착순으로 올려놔 드릴게요.
못 내려간다, 어머니 못 내려가. 가는 데마다 보여서 또 엎드리고 또 엎드리고. <laughs> 내려가다 한 발짝 가서 엎드리고 한 발짝 가서 엎드리고. 못 내려가, 못 내려가. 지금 보니까 계속 보이니까 너무 많아서 세상에. 밤은 쳐다도 안 보십니다. 이쪽은 너무 많으니까 지금 도토리에만 아, 가는 내내 가는 곳곳마다 지금 이렇게 보이니 계속 엎드리셔. <laughs> 아, 이게 찰 도토리고 요게 상수리?
이게 찰도토리. 응. 상수리.
그러니까 이렇게 납작하고 동그란 거 상수리, 이렇게 길쭉하고 좁은 애 도토리.
응. 응. 응.
아우, 개가 개 같아서 다 사촌이라 그런가 어렵네.
저기, 저기 가서 오른 걸 찍어야지.
으, 이렇게 밤이 지천인데 밤은 쳐다도 안 보고 가십니다. 밤 보세요, 밤 봐. 그냥 가세요, 다. 진짜 다 밤 줘. 이거 주울 시간이면은 도토리 하나 더 주우시나 봐요. 이렇게 물에 오면은 바로 이렇게 상, 이제 딱 표시 나네.
응. 이게 상수리. 응.
어, 이거 훨씬 작아, 양도 크기도. 그러니 양, 양에서도
그게 사람들이 힘드니까 이걸 안 줍는 거야. 근데 진짜, 진짜 진미에서는, 진미는 이건데.
이게 진짜라는 거죠.
응.
도, 벌레 있어요.
이게 이거 나오잖아.
이게 이틀을 여기 담궈서 벌레지들 뺄 거 빼고.
얼마나 말린 게 아니라 바스락거리더라.
아, 사그락사그락 이렇게 두 배, 세 배가 되니.
다 벌어져 있잖아, 이렇게.
음, 힘드시지.
이게 도토리 가루가 많이 나오면서도 맛있어요, 이게.
발로 깨, 어우, 엄청 떫으네요.
아유, 지금 떨궈서 못 먹지.
이렇게 많이 할도록 얼마를 올라가신 거야, 세상에.
도토리가 어떤 양념을 해놔도 도토리의 본연의 맛을 느낄 수가 없다고.
근데 본연의 맛을 안 먹어본 사람들은 사실 몰라요. <laughs> 그게 원래 그 맛이려니.
근데 아니야.
제대로 된 찐 도토리 맛을 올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양주골 어머니 덕분에. 아, 너무 예쁘다. 색깔. 가을이네.
음. 이게 찰도토리 말르는 중이고, 이거나 상수리는 같이 깠어도 상수리는 더들이 뭐 더디 말려.
가을가을하네요. 가을. 다 지금 주웠다 생각해봐.
빨리 손톱이 다 망가지더라고.
어, 그쵸.